화진초등학교 3학년 친구들, 여름방학 잘 보냈나요? 긴 방학이 끝나고 드디어 개학이다 싶었더니 다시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를 할 줄이야. 너무 슬프네요. 음악 첫 시간은 여름방학하기 전 숙제로 내주었던 리코더 연습하기 확인을 해볼 거예요. 운지법과 연습곡들을 스스로 검사해 봅시다. 먼저 리코더를 준비하고 바른 자세로 앉아봅시다. 등받이에서 허리를 떼고 곧게 펴 바른 자세로 앉아주세요. 발은 바닥에 어깨 넓이로 벌려줍니다. 리코더를 입에 대고 왼손은 위쪽, 오른손은 아래쪽을 잡아주세요. 왼손 운지법부터 복습해봅시다. 뒤쪽 구멍 1개와 리코더 위쪽 구멍 3개를 아래의 그림과 같이 왼손으로 잡아봅시다. 한번 불어볼까요? 솔. 왼손 네 번째 손가락을 하나 떼고 불어봅시다. 라. 한 개 더 떼고 불어볼까요? 시. 조금 기억이 나나요? 이제 높은 도를 불어봅시다. 높은 도는 뒤쪽 구멍과 앞쪽 위에서 두 번째 구멍을 막고 불어줍니다. 불어볼까요? 높은 도. 그 상태에서 뒤쪽 엄지만 열어주겠습니다. 높은 레. 이제 오른손 복습을 해봅시다. 왼손을 모두 막은 솔을 한 번 더 불어볼까요? 솔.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으로 그 밑 구멍을 막아주세요. 파. 오른손 세 번째 손가락으로 그 아래 구멍을 막고 불어봅시다. 미. 다음 레와 가운데 도를 불어볼 텐데요. 여러분은 아직 손이 작기 때문에 구멍을 완벽하게 막지 못해 예쁜 소리를 내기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건강하게 쑥쑥 자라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문제이니 너무 걱정 말아요. 이제 네 번째 손가락으로 그 밑 구멍을 막고 불어봅시다. 네, 다음 모든 구멍을 막고 불어봅시다. 가운데 도. 참 잘했어요. 다 막는 가운데 도부터 높은 레까지 차례차례 하나씩 올라가는 음을 불어봅시다. 어려운 친구들은 화면 속 그림을 보며 따라해보세요. 시작!
잘했어요. 이제 거꾸로 내려가는 음을 불어봅시다. 높은 레에서 시작해서 가운데 도까지 준비, 시작. 마지막으로 복습할 운지법은 파샵과 C플랫입니다. 먼저 파샵은 다막은 가운데 도에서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만 떼어주세요. 한번 불어볼까요? 파샵. C플랫의 운지법은 먼저 파를 잡아봅시다. 그 상태에서 왼손 가운데 손가락만 열어주세요. 불어봅시다. C플랫. 우리가 배웠던 모든 운지법들을 복습해보았는데요. 기억이 조금 돌아왔나요? 방학 숙제로 내주었던 연습곡 9곡을 반주에 맞춰 불어봅시다. 9곡 중 몇 곡을 성공하는지 한번 스스로 검사해보세요. 그럼 첫 번째 곡부터 연주해볼까요? 첫 번째 곡은 왼손 연습곡인 비행기입니다. 반주에 맞춰 연주해봅시다. 시작. 두 번째 곡은 리코더 노래입니다. 높은 음이 등장하네요. 박자에 맞춰 시작. 세 번째 곡은 나비야입니다. 이 정도는 우리 3학년 친구들이 거뜬하게 해낼 거라 믿어요. 반주 큐.
네 번째 곡은 오른손 연습곡 아침입니다. 다 막는 가운데 도가 등장하네요. 구멍을 모두 잘 막고 예쁜 소리 내기 도전해보세요. 반주, 시작. 다섯 번째 곡은 도토리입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은 높은 음입니다. 조금 빨라요. 박자 맞춰서 연주해봅시다. 시작. 여섯 번째 곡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구슬비입니다. 투투투투, 한음 한음 투투, 혀로 텅잉하며 연주해봅시다. 반주 큐. 일곱 번째 곡은 옥수수 하모니카입니다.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반주가 너무 빠르다 하는 친구는 무반주로 연주해보세요. 시작.
여덟 번째 연습곡은 이몸이 새라면입니다. 우리는 윗성부만 연주할 거예요. 샌드위치처럼 두 개 겹쳐져 있는 음표 중 위에 있는 음표를 보며 연주하세요. 그리고 파가 나올 때마다 파샵을 불어주어야 한답니다. 반주, 큐. 드디어 마지막 아홉 번째 연습곡, 뻐꾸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시가 나올 때마다 C플랫을 불어주세요. 어려우면 반주를 꺼두고 무반주로 천천히 연주해보세요. 시작. 오늘은 리코더 기초 운지법과 연습곡 9곡을 복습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9곡 중 바른 자세를 지키며 몇 곡을 성공하였나요? 등교 수업 시작하면 리코더를 불지 못하니 집에서 충분히 연습하고 학교에서는 손가락만이라도 검사할 테니 기초 운지법 연습 많이 많이 해오세요. 그럼 3학년 친구들 안녕.